네, 안녕하십니까. 수원의 지평선인데요. 제가 한 5개월 전부터 이러한 나라에서 고용안전센터에서 지급되는 발급될 수 있는 이런 내일 배움 카드로 여러 가지 자격증이나 굴삭기나 중장비 이런 거를 따면서 공부를 하고 실기를 하고 필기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일단 굴삭기하고 지게차를 땄는데요. 지금도 이런 내일 배움 카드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론 이제 저희 나이가 이제 60이 넘어가면서 상당히 이제 노후에 대해서 많이 불안한 그런 상황이 닥쳐올 것이기 때문에 이런 자격증을 하나씩 취득을 하면서 상당히 성취감도 생기고, 또 이런 이 300만 원짜리 이 나라에서 제공돼서 어떤 기술을 익힘으로써 상당히 좋은 제도가 돼 있는데 이 카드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 카드를 300만 원짜리 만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중장비, 뭐 무슨 컴퓨터 이런 자격증을 딸 때에 일단 필기는 이제 개인이 공부하고 실기를 하면서 학원을 다닐 때에 어떤 분들은 전액 지원이 되고 또 어떤 분들은 10%는 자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 하에서 이 기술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평일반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주말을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알차게 평일날 조금 이제 일을 하고 주말에 이제 또 가서 배우려면은 굉장히 피곤하겠지만 이런 거를 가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하면서 하나 교육을 받고 서로 뭐 정보도 교환하고 하면서 하면은 굉장히 그 또한 즐겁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을 봐서 또 합격을 하는 분도 계시고, 또 요번에 합격을 못하면 다음번에 합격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그 내일 배움 카드를 고용센터에 가서 신청을 해서 꼭 이 자격증을 취득해서 좋은 그 노후에 굉장히 이득이 되고, 설사 뭐 굴삭기 같은 게 내가 이제 따더라도 내가 그 시골에 가면은, 내 고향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 뭐 공투나 이런 포크레인 빌리는데 한 5만 원이면 된다 그럽니다, 하루에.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 기사 이렇게 일하시는 분을 부르면 한 6, 7, 60만 원 하루에 되기 때문에 내가 요 자격증을 따서 성취감도 느끼고 또 어떤 그 시골에서 내 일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뿌듯하고 또한 좋은 그 노후 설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일단은 이런 그 300만 원짜리 배움카드를 만들어 놓으시고 어떤 것이 나한테 내가 좋은 뭐 될, 좋은 그 저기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서 노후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꼭 일단 만들어서 아마 5년 안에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좋은 설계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